이거나 해볼까? 합체가 완료되었다. 초중반? 초중반은 갤러리에 정리된 거 있을 텐데. 초중반 웬만하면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사이브렉스가 50%가 되냐고요. 어? 이거 각인데? 다음 거 넣고 레벨업 각. 순양함 나올 때까지 안 하는 게 좋아. <clears throat> AI는 자동 설계하고 나는 수동 설계로 할 수 있으니까 안 하는 게 좋지 아무래도. 아, 그리고 순양함으로 미사일이나 뭐 함재기 도배하면은 AI는 그거 따라다니느라 아무것도 못함.
진화 완료.
봐. 왜 나갔네?
진화 완료.
진화 완료.
진화 완료.
진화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 나 근데 전함 뚫어놓고 전쟁을 못했네. 그러고 보니까 평화주의여가지고 전쟁을 못하네. 아, 에헤이. 에바야. <clears throat> 전쟁 중에는 평화주의가 그걸 못 박아. 영유권을. 아스. 뭔데 이거. 아, 공격전쟁엔 못 박고 방어전쟁엔 박음. 아마 그럴 거야.
에너지 부족함.
<gasps> 아, 망각이다.
진화 완료.
망각. 끝군. 아니, 평화주의는 공격전쟁 들어가면은 못 박을 거야 아마. 평화주의 공격도 못하고 공격 전쟁, 그러니까 연방으로 인한 공격전쟁 같은 거에 들어갔을 때도 못 박을 거예요 아마. <clears throat> 우후! 졸라 세다 승천자. 가천자. 다음엔 모듈화 해봐야겠다. 킹듈화.
진화 완료.
군단이 살아난다.
진화 완료.
예, 애매하네. 말랑말랑.
업그레이드 완료.
<clears throat> 아, 날먹이 될까요? 아, 졸라 약해 말라시. 한 둘은 있어야지 좀 효과가 있는데. 아, 날먹 실패. 그냥 울트라나 뽑을걸. 뭐 장막 발랐으니까 만족하자. 장막 발랐잖아. 자, 나와라!
에너지 충분치 않음.
나와라!
진화 완료.
나 강림. 합체가 완료되었다. 우호호호! 이거거든. 캬! 심연의 감시자 군락지 방어? 신이지. 오, 푸딩이. 엄청난 푸딩이. 야, 승천 마린이야, 승천 마린. 마린 들어가서 이슈 안 나. 승천 해병정예. 아무도 못 잡습니다.
푸딩이 사진을 달라? 사기꾼 집값 폴딩딩 20이야.
아, 순환하는 속삭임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푸딩 사진 야물딱지게 찍어가지고 올려봄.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
완료.
뽑기원? 아니, 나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야, 이거 황금 보아야 되냐? 아니면 그냥 합쳐서 악령이나 양산할까? 아, 고민되네. 하나는 신감? 아, 그럼 지금 합칠걸. 아, 뭐지? 버그인가? 개웃기네. <laughs> 뭐 이렇게 존나 어이없다 진짜. 이게 뭐냐?
통신 개시.
필요한 게 뭔가?
진짜 개 어이없네.
계속하라 작전상.
아, 씨. 맘 같아서는 이거 다 합치고 싶다 진짜. 하나는 뭐 카락스 합치고, 하나는 뭐 합치고, 뭐 합치고. 개맛있는데? 벌써? 턴팔 악령이면은 졸라 세긴 해. <clears throat> 아, 아니 <laughs> 트리플 악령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악령 델바 이거면 무슨 악령이 마린만큼 나오는 거야. 그럴까? 이 정도면 물량인데. 물량도 스펙인데. 공허군대 좋다. 아까 공허군대 있었는데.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군단이 자라난다.
커머는 좀 그렇고. 오. 아니, 징조할까요? 토스가 필요한데, 아니면 저군에 그냥 넣어버리기? 징조 합치자. 난민 좋고.
통신 개시.
아! 중립이 없네. 사소해 사소해. 어차피 합쳤어야 됐어. 아니, 시커먼은 의미가 없어. 우리 군단 저거 있어가지고.
시스템 작동 중.
군락지방.
지원 바란다.
<clears throat> 어휴, 딜량 봐. 와, 악령 진짜. <laughs> 미친 거냐? 좀만 많았으면 다 갈아버렸겠는데? 만딜 무엇?
진화 완료.
말라쉬. 일단 여기도 발라야 되고. 뭐랑 합치지? 아, 저글링. 어, 나왔다. 카락스 합치고. 그러면 중립이죠. 토스 하나 어떻게 못 보나? 아, 그러면 중립을 찾아야 돼. 카락스 그냥 쓴다고 쳐도. 시커먼이랑 합치자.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야, 이제 복귀원이 그냥. 어휴, 씨. 이게 뭐냐? 저 용기병이 있네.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아, 정화계시 알타? 알타랑 합치기.
그래, 합치자. 독립 이러면 토스 카락스 하나 하고,
군단이 자라난다.
요거를 이제 뭐랑 합치지? 애매하네요. 공피 나오면 합치자. 이런 이득? 못 봐. 어차피 <clears throat> 의미 없어. 돈은.
소환 성공. 역시 그 종족.
아유 씨, 누가 이렇게 영웅 많이 팔아줬냐. 어? 말라시 미쳤네. 말라시 몇 개야?
여기서 보니 모두 달라 보인다. 진화 완료.
징조 각인데? 오,
합체가 완료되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복기원 징조, 복기원 징조. 심간 군락지, 심간 복기원, 복기원 아르타니스.
완료.
<laughs> 아씨, 복기원 4개? 진짜 미친 건가? 아, 뭐가 막 떨어지는데 저거 뭐야? 아니 미친 질럿. 난 또 뭐 아이어 광전사 떨어지는 줄 알았네. 죽어라! 죽어라 범부야. 무섭긴 하겠지? 어디 보자. 오른?
진화 완료.
어? 축함? 카락스랑 합쳐야겠다 이러면.
오씨, 뭐 터지는 소리 개무섭고요. 오케이. 위치? 위치 괜찮아. 분노수호자 의미 없고, 가시, 중포, 광란. 야, 이론상 카드, 아, 저거 장가 써야 되는데.
소환 성공. 역시 그 종류.
저글링 깜빡했다. 이론상 카드 13개 쓰는 집정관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지금 복귀원을 무시하는가, 자네. 악령은 신이다. 악령이 몇 마리지? 악령이, 야! 악령이 무슨 40, 야, 거의 50마리가 넘어갔는데? 정마딜은 저거 승천 정마라 그럼. <laughs> 승천 정마입니다. 우후! 이거 하나 아껴두자.
제가 왔으니 안심입니다.
정마가 33이니까 역시 맛이 있어.
진화 완료.
알다리스. 우후! 너무 맛있는데? <laughs> 타오렌 해명 14? 미친 건가요?
소환 완료. 짠!
아, 좋다 좋다. 근데 저거 안 합쳤어도 됐긴 했겠다, 카락스. 어차피 주캄 지금 위치가 의미가 없어가지고. 야, 뭐야, 끝났어? 나 얘들 다 죽은지도 몰랐네. <laughs> 아, 이게 무슨 악령 13 30. 여기는 뭐 그거고 30에 41, 아, 56. <laughs> 미친. 졸라 맛있다 진짜. 캬. 오케이, 첫 판부터 사기 쳐봤습니다.